어, 잠깐만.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포게임을 하게 된 김표라고 합니다. 아, 슬프네요. 벌써 슬퍼요. 벌써 슬픈데 걱정돼요. 아. 안개가 자욱한 중국과 하늘 아래에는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이자 가난과 갱단의 폭력이 만연한 도시인 구룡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젊은 학생의 경우 저렴한 방을 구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고 시급한 일이죠. 도시의 벽 안에는 무엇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 일단은 어... 아! 돌아갈까? 야, 내 생각에는 말이야, 더 좋은, 싸고 좋은 집이 있을 거야. 여길 왜 오겠어. 이건 미친 짓이야, 아무리 봐도. 계세요? 쓸데없이 그래픽 개 좋네. 근데 우리 집이 어디예요? 아파트 사 층에 있는 방을 임대했구나. 쿠팡기사 아저씨 힘들게. 오씨. 나갔다 올게요. 열쇠는 가게에 맡겨뒀습니다. 개새끼야! 가게? 입구 밖에? 가게인가 보다. 아저씨! 어, 키다. 근데 이렇게 멋대로. 집이 쓰레기네.
개새끼야! 갑자기 알림을 왜 보내? 여기는 내 방인가? 이곳이 내 방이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 이상한 소리다. 문단속, 문단속. 무서워. 집에 가고 싶은데 집주인 할머니가 미친 것 같아. 오랫동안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만일을 대비 현관문을 확... 집꼬라지가 이러면 도망을 가야지.
표우야.
아! 개새끼야! 밤에 함부로 나가지 마세요. 출구를 찾아봐야겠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무서워. 에반데, 진짜. 저거 진짜 에바라니까. 아니, 할머니가 미쳤잖아. 아니, 뭐야?
표우야. 지금인가? 온다 온다 온다.
어, 잠깐만. 어.
자세를 바르게 앉아주세요.
아, 여기 어디지? 아, 아, 잘 됐다. 아이, 이 집이 안 좋네. 터가 안 좋나 봐. 악몽을 꿨어. 어씨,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아. 어? 어, 베란다. 어, 요즘 마을 상황이 이상하다. 내가 위험에 처한 것 같다. 보수 공사가 끝나면 빨리 이사를 갈 거야. 누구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무리 이래도 좀 사람다운 곳에서 살아야지. 여기 왜 온 거야? 그것도 대낮도 아니고 한밤중에. 미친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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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을 가라고? 도망을 가라고? 갑자기? 갑자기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도망을 가?
대처마을이야.
갑자기 도망을 가라고? 어디로? 된 건가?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 코드 오구일삼. 안녕하세요. 아, 여기 어디야? 어, 이제 거리로 나왔대. 어, 가스를 끊어내 무언가 보여줄 게 있어. 시소야 바위 밑을 확인해봐.
<laughs> 빨간 냉장고 안을 봐, 이 새끼가. 가드! 가드 올려! 가드! 까꿍. 마당에 있는 분홍색 천 봤어? 빨간색 천? 이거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여기는 뭔가 그나마 좀 정상적인데? 어, 샀다. 동전 게토다제? 여기 휘발유통이 있어. 어. 자, 갑시다. 어디로? 일 층으로. 일 층 맞겠지? 어, 아, 머리야. 어, 두야. 어. 어. 어? 뭐야? 나는 일 층을 눌렀는데? 뭐야, 여기는 왜 딴판이야? 여기는 존내 여유롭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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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단기. 이거 가지러 온 거구나. 튀어. 어, 나 진짜 탈출하나? 그래? 헉, 이거 뭐야? 뭐야? 어, 왜 그래? 헉, 끝이야? 프리덤! 도망쳐! 아, 헉, 뭐야? 방금 폐허였는데?
아, 이렇게 해서 Welcome to Kowloon 클리어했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짤막한, 아주 가볍고 짤막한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제 심장에는 <laughs> 안 좋은 것 같네요. 어... 공포게임은 왜 하는 걸까? 김표 이곳에 잠들다.